주님께서 해외로 열방으로 나가라 그래가지고 교회를 접고 이제 해외로 계속 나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너무 힘이 들어서 목회자 성회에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impartation을 많이 받았는 것 같아요. 그전에도 부흥회를 했지만 목사님께 impartation을 받으니까 목사님께서 힘을 많이 주셨어요. 해외 나가는 게 겁나잖아요. 그런데 미국, 캄보디아, 중국 이렇게 작년에 계속 외국으로 좀 많이 다녔는데 목사님께서 해외 나가면 굉장히 역사가 많이 일어날 거라고 또 목사님께서 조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리고 금식을 하고 가면 주님께서 역사를 강하게 하실 거라고. 그래서 이제 목사님께 부탁을 하고 미국에 갔어요. 미국에 가서 원래는 어떤 교수님이 치유를 받고 부흥회를 열어주기로 말씀하셨는데 성령님께서 빨리 미국으로 가라 그래가지고 부흥회 잡히지도 않았는데 미국을 갔어요. 그래서 미국 뉴욕 맨하탄으로 가서 일단 주님께서 노방전도를 하기를 원하셔가지고 길거리에서 일단 노방전도를 했어요. 어떤 권사님, 캐나다에 계신 권사님하고 노방전도를 했는데 저도 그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뭐 이렇게 노방전도 하면서 이제 흑인이 지나가는데 흑인이 지나갈 때 이 흑인이 아무리 전도를 해도 그냥 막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Jesus is your friend 하니까 딱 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와라고. 근데 외국 사람들은 참 희한한 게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은 기도한다 하면 다 도망가는데 외국 사람은 기도해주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기도해줄게 하니까 예수님 믿으라고. 근데 자기는 예수님도 믿고 부처도 믿고 석가모니도 믿고 사람도 다 믿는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와라고 예수님이 정말로 구세주니까 우리 기도 한번 해보자니까 기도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분한테 전도를 하는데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를 해주고 이제 주님 어떻게 하면 이분을 전도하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분이 예수님을 믿고 기도를 자기 소원을 기도하면 소원을 들어준다고 이야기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그대로 하니까 그분이 눈물을 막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예수님을 믿겠다고 돌아갔어요. 그리고 또 한 유대인을 만났는데 유대인이 가난 말기예요. 그 유대인은 참 지독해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모르는데 예수님이 만약에 네 병 치료해주면 네가 예수님을 믿으라고. 안 믿는다고. 죽어도 좋다 이거더라고요.
와, 그 소리 들으니까 기도해 줄 맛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권사님이 막 우리가 그냥 기도 안 해주고 갈라 하니까 옆에서 대성통곡하는 거예요. 아우, 목사님이 하나님이 막 기도 안 해주고 간다고 막 이래가지고 대성통곡해서, 아, 그러면 기도해주자 이래가지고 머리를 탁 얹고 기도해줄게. 네가 그 유대인한테 우리가 기도해 줄 테니까 기도해주면 이제 성령님이 기도해주라는 감동이 오니까 기도해 줄 테니까 기도 한번 받아보라고. 근데 기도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기도해 주는 거 싫고 다 싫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머리 안수를 해버렸어요, 그냥. 안수를 하니까 강하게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래 우리는요, 그냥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안수를 했는데 성령님께서 그분 마음을 감동을 시키더라고요. 그분이 막 이렇게 우리가 기도받기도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령님께서 감동을 시켜가지고 그분이 막 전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기도받고 나서 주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저기 미국인 우울증 있는데 저분도 치유해줘야 된다. 우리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선물 막 주고 막 가라고 그랬는데 이상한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저분도 자기가 막 전도하는 거예요. 전도. 그래서 우리가 밖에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가스펠 펠로십 교회에서 우리가 부흥회를 했는데, 저는 이제 국내에서도 부흥회를 했지만 가스펠 펠로십이 한 300, 400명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예배가 딱 끝나고 났는데 파킨슨병인가 어떤 할머님이 딱 끝나고 나서 불이 막 강하게 탁 떨어졌어요. 이 몸을 가누지도 못하는데 불이 떨어지니까 막 일어나서 팔짝팔짝팔짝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교인들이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났어요. 그리고 이게 이제 막 이제 안수하기 시작하는데 막 여기서 저는 여기서 이제 impartation 받았는 거 몰랐어요. 이거 희락이에요. 뭐 어떤 분은 웃고 어떤 분은 울고 뭐 그러니까 반은 웃고 반은 울고 회개가 터져갖고 반은 웃고 반은 울고 그다음 어떤 분은 막 치유가 되고. 외국 사람들이 마음의 상처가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상처를 많이 만지시고 그 상처를 치유하면서 병을 치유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남자분들은 또 기도받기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부인한테 끌려와가지고 허리 아프다고 허리 디스크 뭐 무릎 아프다고 하는데 손을 얹는데 나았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허리 아픈 사람만 쫓아다니면서 막 전도. 그 다음에 어떤 청년이 왔는데 여기 무릎 관절 삐었대요. 그래갖고 이제 유명한 <laughs> 강사가 왔다, 유명하지도 않은데 강사가 왔다 이래가지고 또 왔어요. 그래 이 무릎 관절을 딱 손 얹었는데 또 나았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오늘 가서 새벽기도 하라고, 그 철야기도도 하라니까 예, 예 가더라고요. 아, 병을 치유하는 게 이렇게 좋구나. 사람들이 새벽기도 하는 거 싫어하잖아요. 그 철야기도, 젊은 사람이 철야기도 하는 거 싫어하는데, 아, 이렇게 병 치유되니까 새벽기도도 해.
철학기도도 예, 모든 것이 오케이더라고요. 그런데 너무너무 신나고 중국 그 집회 한족 집회에 갔는데 이 한족들은 너무 사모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집회를 딱 하는데 집회를 시작하기 전에 앞에 있는 분들이 막 울어요. 울어. 왜 우는지 잘 모르겠어요. 막 울더라고요. 너무너무 사모하는 심령인가 봐요. 주님께서 이 병을 선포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령, 우리 목사님으로 받은 impartation 불이 강한 데다가 이 병을 선포하니까 말씀이 나가면서 예배 중에 여기 뭐 위장병을 주님께서 지금 치료하고 계십니다. 손을 안 댔는데도, 그러니까 외국 집회가 목사님 말씀대로 성령님께서 강하게 역사하는 게 있더라고요. 손을 안 댔는데도 말씀이 선포하면서 병이 치료됐다고 선포되는 동시에 병을 치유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이 나와서 간증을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 만성 위장 질환이고 너무 아팠는데 이 선포한 동시에 이게 시원해지더라면서 뭐가 불이 딱 들어와가지고 시원해지더라고. 막 그 목사님이 통역을 해주시는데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목사님께 많은 impartation을 받아서 외국 집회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